오늘은 여러분의 삶에 행운과 긍정적인 기운을 불어넣는 놀라운 비법, 바로 웃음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얼굴은 운의 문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풍수에서는 얼굴을 통해 우리의 운이 드나든다고 봅니다. 찡그린 얼굴은 마치 닫힌 문과 같아서 좋은 기운이 들어오지 못하게 막고, 반대로 활짝 웃는 얼굴은 문을 활짝 열어 긍정적인 기운이 자연스럽게 순환하도록 돕습니다. 신기하게도 웃는 사람 곁에는 항상 사람들이 모여들죠. 이는 웃음이 가진 특별한 힘 때문입니다. 웃음은 기회와 좋은 인연을 끌어당기는 강력한 자석과 같습니다. 풍수에서는 밝고 따뜻한 기운을 양기라고 하는데, 웃는 얼굴은 이 양기를 아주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마치 햇살처럼 웃음은 우리 주변의 공간까지 환하게 밝혀주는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재물운을 상승시키고 소중한 인연을 맺게 해주며 건강운까지 좋게 만들어줍니다. 웃음이 가득한 공간에는 좋은 기운이 머물고, 반대로 다툼이 잦은 공간에서는 기가 떠나갑니다. 그러니 웃음은 단순한 감정 표현을 넘어 최고의 풍수 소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거울을 보며 활짝 웃어보세요. 그리고 하루 종일 긍정적인 마음으로 웃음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해보세요. 여러분의 얼굴이 환하게 빛나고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잊지 마세요. 웃음은 최고의 풍수이며 최고의 보약입니다. 자, 이제 웃어볼까요?
군고구마 잘 팔리나요?
아니요, 안 팔려서 제가 계속 먹고 있어요. <laughs> 네. 고구마가 맛있어서 제가 먹느라 한 개도 못 팔았어요. 근데 내일도 장사할 거예요. <laughs>
오늘 당신의 마음의 온도는 몇 도였나요? 차가운 세상살이에 지친 당신에게 이 글이 따뜻한 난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글의 온기로 삶을 데우는 곳 마음의 온도였습니다.